자, 자기소개를 하자면 치지직에서 종합게임 방송하고 있는 벨라랑이라고 해. 모두들 안녕 안녕.
와.
물론 오늘은 게임이 아닌 타로로 왔지만 우선 그러면 카드 섞고 첫 번째 질문부터 시작을 해볼게. 일단은 지금 세 가지 보고 싶다고 했잖아. 방송운, 금전운, 직업운.
음,
근데 사실상 방송운이랑 직업운은 지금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서 어, 직업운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방송운, 금전운 이런 순서대로 보자.
맞지, 맞지. 음, 아,
직업운인데 어, 이 스트리머라는 직업이 나쁘지는 않아. 엘로의 성향이랑 좀 잘 맞는 편이야.
음,
자신을 보여주길 좋아하고 내 삶을 컨텐츠로 콘텐츠화하고 싶어하고 다른 사람들이랑 어울리는 거 싫어하지 않고 지금 이 스트리머라는 직업이 조금 버거운 거는 사실이야.
음,
응, 지금 현 상태로는 그렇게까지 만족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
오.
응, 이 일이랑 잘 맞고 좋아하지만 만족하지는 못해. 응, 맞는 것 같아?
음, 음, 음. 어, 어, 매우 그 만족이, 그러니까 채널이 작음에서 오는 그 불만족인 것 같아. 그 불만족이.
약간 성장이 더디고 약간 그런 거에 대한 불만족?
음,
나도 완전 공감하지. 일에 대한 애정이 참 가득해. 봐주는 시청자들에 대한 애정도 가득하고 마음가짐이 참 훌륭한 것 같아.
음, 음, 음,
어, 약간 자기들, 자기를 봐주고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들에 대해서 잊지 않고 가려고 하는 것 같아.
음, 그렇구나.
이 마음을 계속 유지하면은 분명 알아봐주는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
음, 잊지 않아야 되겠구만.
그리고 아마 알아주는 사람들은 시종들이겠지?
모르는 것 같아.
알으라고 빨리 윽박질러.
각시. 아니야, 잘 뒀냐? 잘 뒀냐? 잘 뒀냐고.
저는 보완할 점이 있다면은 뭔가 새로운 도전에 대한 추진력이 조금 부족해.
음,
겁이 많은 건 아닌 것 같은데, 물론 걱정이 앞서는 마음도 있긴 하지. 이거 하면 잘 될까? 오히려 안 좋은 일이 생기진 않을까? 하는 그런 겁이 있기는 하지. 근데 그것보다는 그냥 시간이 부족하고 또 한편으로는 귀찮아서 못하는 면이 있는 것 같아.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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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가? 나, 난가?
<laughs> 응.
난데? 야, 시간이 없, 없다는 게 제일 맞는 표현일 것 같아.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건 있는데 상황적으로 안 따라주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미뤄둔 것들이 너무 많다.
응, 응, 응. 그리고 미루다가 까먹은 것들도 있고, 그냥 한없이 미루게 되는 것들도 있고, 언젠간 해야지라고 그냥 생각을 그냥 막연하게 하고 있는 거지.
맞아, 맞아. 언젠간 때가 되면 해야지 하면서 생각해둔 컨텐츠들이 있긴 한데 아직은 못 보여주는 거시기들이.
그러면은 거기에 대한 조언을 하자면 당장 해라.
<laughs> 그거를 어떻게 하지? 그거를 당장?
그러니까 그 미뤄둔 것들 중에 분명히 마음의 준비라든지 어느 정도의 금전, 시간만 투자하면 할 수 있는 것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야.
응. 어, 어.
그것들을 당장 하는 거야.
어,
어, 미룰 시간을 스스로에게 주지 말고.
어, 그 노력을 해봐야겠다. 조금 더.
이건 약간 방송인이라는 이 직업에 대한 궁합을 조금 본 거고, 또 더 전반적인 방송에 대해서 한번 보자.
두근두근.
상당히 애매하게 나왔는데, 그러니까 성장을 한다면 어디까지 성장을 할지라고 했는데 올해는 성장보다는 단장?
어? 내 방송을 단장한다고?
어, 약간 정리하는, 이게 안 좋은 의미의 졸업한다는 뜻의 그 정리가 아니라 물건을 차곡차곡 놓는다는 그 뜻의 정리?
<laughs>
그런 식으로 방송을 약간 정리정돈하는 그런 느낌이 될 것 같아.
여기서 뭘 더 정리정돈 아는 걸까, 나는?
이게 어느 정도 시청자도 나갔다 들어왔다를 좀 할 거고 진성 시청자들만 남게 되는 느낌? 근데 그게 엘로가 원해서 그렇게 되는 건 아닐 거고 엘로는 그냥 있었는데 자동으로 그렇게 돼. 그냥 자연재해처럼 그냥 그렇게 돼.
<laughs> 자연재.
그래도 이게 나쁜 뜻이기보다는 좋은 뜻에 더 가까울 것 같은 게 그 이후에 방송이 점점 더 나아질 거고 만족할 수 있을 정도로 나아질지는 모르겠지만, 왜냐면 실제로 성공하는 것과 그 사람이 성공했다고 받아들이는 기준이 다 다르잖아.
그치, 그치.
엘로는 기준이 조금 높은 것 같아, 악마님 생각에는.
지금 생, 수준에서 내가 생각하는 성공은 좀 높긴 하지.
음, 그 성공이 당장 올해는 물론 힘들 거고, 근데 어느 정도의 성장은 이뤄낼 거라는 거지.
안 될 거라는 건 이미 알고 있었고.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어, 저 사람 그래도 꽤 성장했네 라고 평가할 만한 그 정도의 성장은 될 거라는 거지.
음. 어.
음, 이제 엘로가 스스로 만족을 하든 못하든 간에
음. 그래도 성장을, 하-
객관적인 평가로서는 좋은 평가가 나올 거야.
아, 그래도 성장을 하긴 하는구나. 고여있지 않아서 다행이지. 고여있으면 다 울 뻔했는데.
일단 방송하면서 조금 요령 있게 방송을 해야 될 것 같아.
음, 그렇구나.
시청자들이랑 어떻게 티키타카 하는지, 뭐 어떤 말을 하는 게 재밌는지, 요즘 유행하는 거는 뭔지, 어떤 밈을 좋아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고 방송에 그대로 녹여내는. 지금 뭐 유행이나 밈 같은 거 잘 따라가고 있어?
두쫑쿠? <laughs> 내가 아는 요즘 밈은 모르겠는데 요즘 밈이 있나?
구 점 구.
아이리스 아웃이 겁나게 돈다는 것밖에는.
그거랑 뭐 레드댄스, 뭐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한 뭐 그런
어, 맞아. 그, 그런 거 알지. 근데 내 방송에 녹인다는 생각은 못 해봤네.
최대한 그런 것들을 방송에 녹여서 사람들이 이 방송을 더욱더 친근하게 느낄 수 있도록.
아,
왜냐면 이 방은 시종과 엘로의 케미가 조금 중요해.
음,
음, 둘이 함께 성장해 나가는 느낌이기 때문에 혼자 성장하는 것과는 조금 분위기가 달라.
어. 들었지.
그리고 그만, 음, 그 말은즉슨 시종들도 힘을 내줘야 된다는 거지.
너희들도 공부하래. <laughs> 들었지, 들었지. 너희들도 그니까 내가 숙제 해온 거 하라니까.
아, 그리고 어떻게 말해야 될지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이게 이거는 살짝 금전 관련된 부분인데 어, 방송이랑 금전이 약간 별개로 흘러가는 것 같거든?
에? 어떻게 그렇지?
원래 방송이 성장하면은 금전이 함께 성장하기 마련이잖아.
응.
근데 엘로는 꼭 그런 것 같지는 않아. 그래서 금전 쪽은 어느 정도 마음을 좀 내려놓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laughs> 안 돼! 마이크 바꾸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방송을 성장시키는 거랑 돈을 버는 거랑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게 좋다는 거야. 선택과 집중.
음, 선택과 집중.
어느 쪽을 더 중시하고 싶어?
사실 말하자면 지금은 방송이지.
그러면 오히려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하는 등의 다른 활동들을 통해서 방송을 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을 확보를 하는 게 오히려 더 좋을 것 같아.
응. 알바까지 하려면 몸이 한 세 개 정도 돼야 될 텐데.
좀 포기하는 게 건강이 될지도.
안 돼. <laughs> 여기서 더 나빠질 건강도 없는데. 안 돼.
<laughs>
병원에 입원하고 싶지 않아. 안 돼.
다들 왜 건강을 챙기지 않는 거야?
스트리머라는 건 그런 것이니.
아니 뭐 악마님도 다른 말 할 처지는 아니다. 그러면 금전은 바로 이어서 보면은 돈을 벌고자 하면은 못 벌 것 같진 않아. 근데 확실히 아, 건강 면에서 조금, 그러니까 체력적인 면에서 조금 힘들 것 같아.
<laughs> 난가
힘들긴 해. 응.
나네.
어느 정도 밸런스를 좀 잡아야 돼.
체력과 방송의 밸런스를?
돈을 벌 거라면. 지금 하고 있는 게 솔직히 적지 않아 보여. 아까 뽑았던 카드들도 그렇고 체력을 많이 소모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상황에서 이제 돈까지 벌려면은 건강까지 포함해서 저울질을 좀 열심히 해봐야 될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고 있다는 일이 많다는 그게 내가 편집까지 <laughs> 본 내가 하다 보니까 예, 쪼갤 수 있는 시간이야.
아.
<laughs> 없다고 봐도 무방할.
약간 방송에다가 돈을 투자하지 못하는 대신에 시간을 투자하고 있구나.
음, 나를 갈아 넣고 있지. <laughs> 나를 갈아 넣고.
음.
편집, 썸네일, 뭐 자막바 이런 기타 등등 이제 혼자 하다 보니까.
그래서 잘 생각해보면 방법이 나올 거야. 벨로가 잘 생각해보면 어 이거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싶은 구석이 분명 한두 군데 있을 거야. 음, 포기하기에는 아쉽고 가지고 가기에는 좀 버겁고 그런 것들. 우선순위를 정해서 한번 그런 것들을 잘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
음, 알겠네.
아, 그럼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 더 궁금한 거?
더 궁금한 거? 시종들을 어떻게 갈취해? <laughs> 얘네들이 채팅을 빨리빨리 쓸까?
음.
노동 착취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노동 착취. 아주 중요한 문제지.
그치, 그치. 시종들의 채팅 노동을 이제 착취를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나는 나를 자꾸 듣방으로 둔단 말이지.
<laughs>
그래서 맨날 내가 하는 말이 나 버튜버야 얘들아 나 버튜버라고.
버튜버를 듣방용으로 쓰다니.
그러니까 이 말이 안 되는 이 작금의 사태에 굉장히 <laughs> 분노하면서
심하도다. 아, 카드를 뽑아봤는데 사실 크게 방법은 없을 것 같아.
<laughs> 이 똥꼬집 녀석들.
어, 왜냐면 듣방하는 사람들은 평생 듣방을 하기 때문에.
<laughs> 이 똥꼬집 녀석들.
<laughs>
어이없네.
음, 그나마, 그나마 조언을 하자면은 계속 말을 거는 거?
음, 그러니까 대답할 때까지 이제 시종을 쥐어 패라는 거지. 알겠네. 자신 있네.
약간 아 계속 계속해서 질문하고 계속해서 말을 하고 계속 뭘 물어보고 이러면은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제 듣방을 하더라도 '아 내가 이것까지 계속 씹으면은 어 저 사람 좀 안타깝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때까지.
음, 동정심 자극 알겠네.
시종들은 궁금한 거 없나?
열- 궁금한 거 없니? 물어보고 싶은 거 없나? 나와 관련된 거? 지금 물어보는 게 좋을 텐데. 이 기회가 떠나면 다신 없을 기회인데. 타로 봐주는 기회인데 이거를 그냥 날려버린다고? 와, 감 없다. 예, 지금 어? 게스트 모셔놓고 이렇게 뻘쭘하게 있게 할 거냐고. 응? 니들이 니들이 도와줘야지.
어 악마님 뻘쭘하다.
어?
어 시종들 악마님 뻘쭘하다.
응? 봐봐, 뻘쭘하잖아. 빨리! 나도 뻘쭘해. 아무도 질문이 안 올라오니까 나도 우리 초면이라고. <laughs>
<laughs> 우리 초면이라고 젠장.
진짜 아, 눈물 나. 아, 방울, 아, 방울.
합방은? 어 합방은 어 어 굉장히 그래도 좋게 나왔어.
진짜로?
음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관계.
음.
뭐 너무 긴장할 필요 없다고 나왔어.
아, 다행이다. 이번 주에 합방이 하나 더 있거든.
음.
사실은.
오히려 쪼끔 마음 편하게 가벼운 태도로 가는 게 오히려 더 나을 거야.
어,
그게 더 자신을 보여주기 좋아.
맞아. 근데 나 타로 다 물어봤는데 이제 뭐 물어보나?
더 궁금한 거?
신의상 어떤 쪽으로 가면 좋을지도 <laughs> 물어볼 수 있나?
어 신의상.
아, 오백 팔로우 되면 신의상 입기로 약속을 했는데 뭐 입을지 아직도 고민 중이라서.
어 의상 중에 혹시 드레스 같은 거 있어?
있지? 드레스 같은 거?
어 어떤 드레스라고 해야 되지 이거를?
동양풍?
여왕님 드레스?
여왕님 드레스?
응.
네, 진짜 실제로 실시간으로 부스 들어가서 침목록에서 여왕님 드레스 내가 찜해놓은 게 <laughs> 있나 봐야겠다. 네, 마음에 드는 걸 섹시한?
약간 섹시한 여왕님 드레스? 응.
섹시한 여왕님 드레스?
아 이번엔 약간 섹시로 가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그래? 그 섹시한 느낌 결의 드레스 아니고 정장은 있는데.
어 꼭 드레스가 아니어도 괜찮으니까 약간 섹시한 여왕님 느낌이면 좋을 것 같아.
음, 섹시한 여왕님 느낌. 아, 나 목소리 톤 못 잡는데 섹시한 여왕님 톤? 에반데. 아, 아, 저 불쾌한 표정들 올라오는 것 봐. 벌써부터 꼴 보기 싫어.
<laughs> 열받아.
아, 아, 열받아.
<laughs>
아. 섹시한 여왕님을 연습하자고? 이 자리에서 지금 게스트 모셔놓고 나한테? <laughs> 맞아.
와.
박수 치지 마, 이것들아. 이럴 때만 채팅 올라오는 거죠.
기대할게요.
아.
음 기대하고 있어요.
<laughs>
섹시한 여왕님이 할 만한 말이 뭐가 있지? 자, 시종들 채팅을 쳐보거라.
다 죽어버리렴. <laughs> 다 죽어버리렴.
자, 그걸 이제 섹시하게 말해보세요.
다 죽어버리렴. 아니 섹시 대사가 이게 맞아. 다 죽어버리렴이. 다 죽어버리렴.
음, 여왕님은 안 되겠다.
왜?
<laughs>
섹시하지 않았다고? 맞아. 나에게 섹시란 없어. 왜 이래?
아, 이번에 섹시해보면 좋을 것 같았는데, 의상. 더 볼 거는 없는 거지?
그러면은 보내드려야지. 굿바이. <laughs> 잘 가게. 고마워 오늘 타로 봐줘서.
자, 오늘 재밌었고 이벤트 신청해줘서 고맙고 시종들도 수고했고 사랑하고 잘 자고 바이바이.
응. 잘 가게.